네, 후포 마리나항은 이천십오 년부터 해서 약 팔 년간에 걸쳐서 네, 국비 삼백이십억, 그 다음에 군비 삼백오십억, 육백칠십억으로 개발이 되었습니다. 이 동북아의 중간항으로서 이게 앞으로 요트의 이 보관, 또 수리, 또 주유 등 이런 역할을 담당함으로써 앞으로 이 경제 발전에 많은 역할을 하게 되겠습니다. 요트 계류를 하게 됨으로 인해 가지고 여기에 클럽하우스를 이용한다든지 앞으로 여기 호텔을 유치를 할 겁니다. 이 요트주들이 와서 여기에서 묵고 즐기면서 놀다 감으로 인해 가지고 경제적으로 많은 활성화가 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시작합니다. 한 걸음 앞으로 나가 당당히 더 높이 올라 언제나 바래온 꿈이.
사업장 위치는 울진군 후포면 후포리 육백이십사 다시 사십일 번지 일원인 현 위치에 이천십육 년 유월부터 이천이십이 년 팔월까지 칠 년간 사업을 추진하였습니다.
표창장 경상북도 울진군 지방시설조사보 김진훈. 귀하는 해양수산부가 지원하고 울진군이 시행한 후포 거점 마리나 항만 개발 사업의 준공을 통해 해양 레저 관광 기반 조성에 기여한 공으로 이 표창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이일 해양수산부 장관 조승환 대도. 네, 축하드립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제십사 회 코리아컵 국제요트대회 개회를 선포합니다. 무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참석해 주신 모든 내외 기분 요트 가족 여러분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국제대회인 만큼 해외에서 찾아주신 선수단 및 국내 선수 임원들의 참여와 방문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이번 행사를 계기로 울진군이 한동의 해양관광산업의 중심 도시로 거듭나길 바랍니다. 선수단 여러분, 이번 대회를 위하여 갈고 닦은 기량을 마음껏 펼쳐주시고 후포 마리나항에서 소중한 추억을 만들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청정동해의 푸른 파도와 더불어 아름다운 자연경관을 자랑하는 해양관광도시 울진에서 제십사 회 코리아컵 국제요트대회와 함께하는 후포 마리나 준공식을 개최하게 됨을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울진군을 찾아주신 국내외 선수단과 관계자 여러분들을 군민과 함께 진심으로 환영을 합니다. 울진군은 해양관광객의 중심지로 발돋움할 국가지원 제일 호 거점형 마리나 항만을 이천십육 년 유월에 기본시설 조성을 착수를 해서 이천이십이 년 팔월에 이 단계 기능시설인 클럽하우스, 해상계류시설 등을 완공하였습니다. 이번 마리나항 준공을 계기로 해양 레포츠 저변 확대 및 해양 관광산업의 육성, 동북아시아 중간 기착지로서 요트 관광 수리를 위한 전문 인력 육성 및 기반 조성 등 대한민국 요트 산업 발전에 크게 이바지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아름다운 동해바다와 독도를 전 세계에 알리고 요트인의 화합과 우정을 다지는 축제로서 시작된 코리아컵 국제요트대회가 어느덧 열네 번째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최근 해양 레저 관광에 대한 우리 국민의 관심이 그 어느 때보다도 높고 뜨겁습니다. 국내 해양 레저 관광 인구가 연평균 팔 퍼센트 넘게 꾸준히 성장하고 레저 선박의 등록 규모도 지난 오 년 사이에 이십육 퍼센트나 늘어났습니다. 해양 산업의 생태계 또한 해운, 수산과 같은 전통산업에서 관광, 에너지, 환경 등으로 크게 확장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마리나 산업은 선박의 계류와 레저, 숙박까지 다양한 분야가 어우러진 융합산업으로 앞으로 해양 신산업의 중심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정부는 마리나 산업의 활성화를 위해 그동안 여섯 개의 거점 마리나 항만 사업을 추진해왔습니다. 오늘 준공하는 후포 마리나가 그 첫 번째 성과입니다. 앞으로도 이들 산업의 발전을 가로막는 규제를 혁신하고 금융, 세제 지원을 통해 민간의 투자와 창업도 활성화하겠습니다.
해양수산부는 이천십사 년부터 전국 여섯 개 연안 지자체의 거점형 마리나 항만 조성 사업을 추진해오고 있으며 오늘 그 첫 번째 결실인 후포 마리나 항만의 준공을 기쁘게 생각하면서 또한 제십사 회 코리아컵 국제요트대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최근 관광의 트렌드는 명소를 찾아 경관을 감상하는 것에서 색다른 경험과 체험을 즐기는 방향으로 변화되고 있습니다. 저희 해양수산부는 이러한 변화에 대응하고 해양 레저 관광의 저변을 확대하고자 다양한 해양 스포츠의 대회와 체험 기회를 제공하고 마리나 항 등 관련 인프라를 확충해오고 있습니다. 특히 정부에서는 전국의 복합 해양 레저 관광 도시를 조성하는 한편 거점형 마리나 항만을 기존 여섯 개에서 네 개 더 확대해서 열 개소로 확대해 나가고 연안 지역에서의 마리나 관광이 활성화될 수 있도록 소규모 전용 계류장도 오십 개소 이상 마련하여 마리나 바닷길을 조성해 나갈 계획입니다. 이러한 노력이 결실을 맺는다면 해양 레저 관광 산업이 국가의 새로운 성장 동력이자 신산업으로서 역할을 하게 될 것이며 국민 여러분들께도 즐거운 삶의 활력을 제공하여 침체된 연안 지역에서 재도약의 계기가 마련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 해양수산부에서 거점형 마리나항을 구축하면서 여섯 개 지역을 하는데 우리 지역이 일 호로 지금 시작이 됐습니다. 첫 번째로 됐습니다. 이 삼백칠 석의 어, 계류 시설을 가지고 있는 아주 큰 시설이고 아마 이거는 외국에서도 어, 거의 찾아보기 어려운 대단한 그런 어떤 시설이라고 생각하고 또 꼭 그렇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특히 우리 동해안 지역은 어, 장장 동해안이 오백육십팔 킬로미터입니다. 이 동해안이 그동안, 어, 많이 우리가, 어, 활용이라 될까요? 이런 걸 많이 못했는데 정말 여기는, 어, 수심도 깊고 또 조류 간만의 차도 적고 또 아름다운 환경을 갖고 있고 또 멋진 이제 풍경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동해안들이, 동해안 지역이, 어, 이런 여러 가지 마리나 시설과 또 해양 관광 시설과 결합이 되게 되면은 정말 멋진 우리 경북 지역의 발전이 되리라고 생각을 하고, 어, 특히 오늘 울진 지역의 마리나항이 개항되면서 이 울진 지역이 이제 우리 국내뿐 아니라, 어, 러시아, 일본, 어, 또 중국까지 가고 이렇게 좀 활발하게 여기 된다고 하면은, 어, 해양 관광과 레저의 중심 도시가, 어, 울진이 우리 동해안 지역에서 꼭 될 것으로, 어, 확신하고 있습니다.
우리 울진 어, 후포 마리나항은 해양수산부가 선정한 국가 제일 호 거점형 국제 마리나항으로 삼백칠 척 규모의 초현대식 시설과 클럽하우스, 상가시설, 수리·보관시설 등 모든 것을 갖춰서 세계 어느 마리나항에 비해도 손색이 없다고 할 것입니다. 어, 울진 어, 후포 마리나항은 국내외에서 증가하는 마리나 수요에 발맞춰서 해양관광산업, 해양레포츠 산업 발전에 이바지할 것으로 기대되며 향후 우리 울진이 환동해 해양관광의 중심지로 도약하는 데 견인차 역할을 할 것으로 믿습니다. 특히 이번 후포 마리나항 준공식은 코리아컵 국제요트대회와 함께하게 되어서 더욱 뜻이 깊다고 할 것입니다. 코리아컵 국제요트대회는 우리나라 동해와 독도를 전 세계에 알리기 위한 목적으로 이천팔 년부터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는 국내에서 최장, 최대의 요트 경기라고 합니다. 오늘 마리나항 준공식과 요트대회가 함께 열림으로써 우리 아름다운 울진과 동해바다, 독도가 전 세계에 알려질 수 있게 되기를 기대합니다.
아, 저는 충북 청주 상당구가 지역구인데 우리 충북은 바다가 없어서 이렇게 바다가 그리워서 이렇게 울진까지 오게 됐고 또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훌륭한 자리에서 어, 같이 뵙게 돼서 대단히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국제 우리 요트대회는 우리 동해와 우리 독도를 세계에 알리는 어, 중요한 국제대회입니다. 또 국제 교류 어, 스포, 해양 스포츠 활성화를 위해서 그동안 어, 이번에 열네 번째를 맞이하지만 많은 기여를 해온 어, 요트 대회로 알고 있습니다. 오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또 우리 후포는 이천팔 년에 우리 독도 영유권 문제로 교과서 문제가 발생했을 때부터 어, 우리 스포츠를 통해서 우리 독도를 지속적으로 알리자는 의미에서 후포가 그, 어, 선두에 선 정말 역사적 고, 고장이기도 합니다. 아, 이런 측면이 우리 후포를 빛내고 있는데 이번 후포의 에, 그 육상의 백오십 척의 계류 시설 또 해상의 백오십칠 척의 계류 시설이 돼서 우리 국내 제일 호 어, 거점형 국제 마리나항이 될 것으로 어, 지금 명명되고 있습니다. 정말 자랑스러운 일이라고 어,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어, 이 대회를 계기로 해서 우리 해양 어, 스포츠가 더욱 활성화되고 또 해양 레저 산업이 더욱 발전되는 우리 대한민국이 되기를 다시 한번 여러분과 함께 기원드립니다.
우리 후포 마리나항이 여기서 그치지 않고 더 발전할 수 있도록 예산 배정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우리나라는 아, 물고기를 잡는 바다에서 기르는 바다까지는 잘 왔습니다. 이제는 즐기는 바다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즐기는 바다가 되기 위해서는 국민들이 막 저변 확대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후포 마리나항은 울, 어, 울진 군민들께서 많이 즐겨줘야 됩니다. 먼저 저변 확대를 위해서는 그래도 마린보이 하면 학생들이 있습니다. 우리 권오진 교육장님, 도교육청에 예산 많이 요구해서 우리 울진군에 있는 학생들이 원한다면은 일 년에 서너 차례 이상 요트 체험을 할 수 있도록 예산 요구하십시오. 그럼 우리 경북도의회에서도 우리 이 지역의 의원이신 김원석 의원님과 함께 적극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건승하십시오. 고맙습니다.
경북 대표 해양관광도시 울진에서 제십사 회 코리아컵 국제요트대회와 함께하는 후포 마리나항 준공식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후포 마리나항은 삼백칠 척의 육상 해상계류시설과 클럽하우스, 수리, 보관시설, 주유소 등 기능을 갖춘 대한민국 거점 마리나 항만으로서 울진이 동북아시아 관광허브로 성장하는 데 큰 역할을 할 것을 기대합니다. 또한 후포 마리나항 준공과 함께 개최하는 이번 코리아컵 국제요트대회는 울진이 해양 레포츠 중심 도시로 재도약하는 중요한 전환점으로 역사에 기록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최선을 다해 실력을 갈고 닦은 선수 여러분들께도 존경의 말씀을 드리며 울진에 머무시는 동안 아름다운 청정바다, 싱싱한 해산물을 즐기면서 지금까지의 노고를 보답받는 즐거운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동해안권 해양 스포츠 중심지로 자리매김하고 있는 이곳 울진군 후포 마리나에서 제십사 회 코리아컵 국제요트대회 개회식과 함께 후포 마리나 준공식을 같이 하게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울진군 후포 마리나는 해양수산부가 지정한 국가 거점 마리나로 삼백여 척이 계류할 수 있는 마리나로 깨끗하고 아름다운 동해바다, 좋은 먹거리, 인심 좋은 울진 군민에 더해 후포 마리나의 준공으로 울진군은 동해안의 해양 스포츠 중심지를 넘어 동아시아의 대표 해양 스포츠 중심지가 될 것이라 믿습니다. 존경하는 요트인 가족 여러분, 코리아컵 국제요트대회는 울릉도를 경유하여 독도를 돌아오는 외항 장거리 대회로 험난한 동해바다가 출전 선수 여러분들의 인내와 노력을 험난한 시험하려 할 것이며 그 시간을 견뎌내고 맞이하는 독도는 선수 여러분의 가슴을 벅차오르게 할 것입니다. 선수 및 임원 여러분, 대회 기간 내에 쾌청한 날씨와 좋은 바람이 불어주어 참가한 모든 선수들이 마음껏 실력을 발휘할 수 있기를 바라며 대회에 참가하는 선수 여러분 모두가 정정당당하고 최선을 다하는 경기로 멋진 대회를 만들어 주실 것을 당부드리며 경기 임원 및 운영 요원분들께서도 공정하고 안전한 대회 진행이 될 수 있도록 만전의 노력을 다해 주시길 바라며 울진군과 경상북도 요트협회 관계자 여러분 모두에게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후포 마리나 꿈을 찾아! 네, 이렇게 후포 마리나 꿈을 찾아 바다로 떠나는 빈항의 시작이 선포됐습니다.